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 작명가 장세진입니다. 사주 조건에서 건강이라고 하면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예방적 개념인데요. 미리 알아서 대비 또는 준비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주 본연의 방향과도 같습니다. 즉, 우리가 사주를 보는 이유가 곧 예방 차원이기 때문입니다. 건강도 이와 같은 개념으로 사전에 미리미리 챙겨두는 것입니다. 발병하면 이미 늦은 것이고요. 사주 역시 전혀 접근할 여지도 없으며 오직 치료를 해야 한다는 절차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오행으로 보는건강을 주제로 하였습니다. 본 채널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설정해 주십시오. 그것이 최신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 알찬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사주가 오행을 모두 갖추게 되면 건강면에서는 우선 성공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지지의 상황에 따라서 그 구체적인 내용은 서로 구분되는데요. 그래서 좀 더 세밀하게 살펴보려면 지지의 상황을 고려해야 합니다. 오행 중에서도 가장 먼저 봐야 할 것은 수기운과 화기운의 조화입니다. 한쪽으로 편중이 되면 이것은 사주 전체에 영향을 주면서 행위적인 측면까지 그 파급 효과가 연결됩니다. 비록 오행이 다 갖추어져 있다 하더라도 지지의 수화 조화가 깨지면서 편중된 사주는 사회적인 결과물을 얻는 데에도 상당히 껄끄럽게 작용합니다. 수기운과 화기운이 서로 편중될 경우는 이 모자라는 기운을 보충하기 위해서 내가 사는 환경을 바꾼다거나 일부러라도 그런 환경을 찾아다니면서 그 기운을 맞이하려는 노력과 실천이 필요합니다. 그것도 건강 문제가 나타나기 전에 말입니다. 이러한 삶의 태도를 사주의 조건이 알려줍니다. 겸허하게 받아들이면서 이를 수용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겸손한 사람이 하나라도 더 덕을 보게 되는데요. 겸손한 기운은 오행이 고루 분포한 사람이 더 강합니다.
특히 지지에서 수화 기운이 조화를 이룰 때가 더 좋습니다. 부족하거나 아예 없는 기운은 평소에 질병으로 나타나기도 하지만 사주 조건을 보면 매우 강한 기운을 타고나기도 합니다. 이것은 평소에 많이 사용하는 기운인지라 보통 때에는 질병으로 인한 건강 문제가 드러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50대 이후에는 점차 노후화되면서 그 강했던 기운이 퇴보를 하기 시작하는데요. 이때부터 오행과 관련된 건강 문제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타고난 사주 조건상으로 목기운이 부족하거나 없을 때입니다. 목은 새싹인데요. 이 새싹이 지상으로 나와서 점점 성장해가는 과정을 생각하면 쉽게 이해가 될 것입니다. 가지, 줄기, 잎사귀에는 미세한 섬유질 같은 구조를 엿볼 수 있는데요. 우리 신체를 비유하면 이것이 바로 신경조직이 됩니다. 이 목기운이 부족하거나 없을 경우에는 신경조직과 관련한 질병이 발생할 우려가 커지게 됩니다. 신경관절계나 뇌신경계가 주로 나타날 수 있는 부위이며 그 외에 널리 알려진 대로 쓸개와 간 기능에도 연결됩니다. 목기운이 강하면 간 기능이 강화되니 해독 기능이 좋아지겠죠. 그래서 술에 대한 저항력이 강해지면서 이른바 술빨이 세다는 말을 듣기도 합니다. 목기운이 중요한 것은 신경 기능 부분이 되는데요. 이것이 확장되면 당연히 정신병까지도 연결됩니다. 그래서 목기운 다음에 화기운이 도래하게 됩니다. 화기운이 바로 정신을 담당하기 때문이지요. 눈에 보이는 얼굴 부위로는 눈이 목기운을 나타냅니다. 눈에서 뻗어나가는 기운, 그 자체가 바로 목기운입니다. 예를 들면 눈에서 광채가 뻗치거나 살기가 뻗치는 것 자체가 바로 목기운입니다. 이어서 사주 조건상으로 화기운이 부족하거나 없을 때입니다. 화는 확산하는 기운을 말하는데요. 몸 전체로 퍼지는 것은 기운 자체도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것은 바로 영양분을 몸 전체로 실어 나르는 혈액순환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화기운은 심혈관계 혹은 혈액순환계와 연결됩니다. 눈에 보이는 얼굴 부위로는 혀가 화기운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언변이 가장 대표적인 형태입니다. 나불거리는 혀와 주절거리는 언변술이 그대로 동일한 기운이 됩니다.
그 외의 작용으로는 소장과 심장, 눈과 시력, 그리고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정신입니다. 여담입니다만 병정일간은 항상 정신병에 대한 사전 관리가 필요하다는 말이 전해지는데요. 특히 정화가 더욱 경향성이 농후합니다. 정일간의 무당이 많다거나 빙의 현상이 많다는 것이 일부의 예시가 됩니다. 이번에는 토기운이 부족하거나 없을 때입니다. 토는 중앙에 위치해서 음과 양기운을 변속해주는 기능을 맡고 있습니다. 역시 우리 신체에서 이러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는 음식을 먹으면 그것을 받아서 영양소로 만들고 우리 몸을 유지해주는 중개소 역할이 바로 위장입니다. 그래서 토기운은 소화기계의 대표적인 기운입니다. 음식을 씹어서 식도를 통해 위장에 도달하게 되는데요. 그 과정의 입과 식도도 어느 정도의 연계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얼굴 부위에서도 입이 토기운을 드러냅니다. 토기운이 발달하면 입을 통한 모든 기능이 발달하는데요. 역설적으로 입을 꾹 다물고 있으면 비밀유지의 최고의 성능을 발휘하는 것 또한 토기운입니다. 그래서 신용의 기운이기도 합니다. 토기운은 위장 외에도 비장과 또한 연계됩니다. 식신과도 연결되는데요. 먹는 행위를 가리키기 때문에 먹으면 당연히 위장으로 가서 소화가 됩니다. 그래서 식신과 함께 고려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는 금기운이 부족하거나 없을 때입니다. 금과 관련된 기관은 호흡기계인데요. 우리 인체 기관에서는 폐가 그 일을 담당합니다. 그래서 폐는 호흡과 관련돼서 숨을 들이쉬고 내뱉는 코와 연결됩니다. 그 외에도 대장에도 그 기운이 뻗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얼굴 부위로는 코가 물렁뼈로 되어 있다 하더라도 골격의 형태를 이루었기 때문에 금기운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금기운이 발달하면 당연히 코의 모습 또한 유사한 형태로 발달하게 됩니다. 발달했다고 해서 우뚝 솟은 코만이 아니라 풍성한 코도 포함합니다. 사실은 풍성한 코가 재물과 더욱 친합니다. 우뚝 솟은 코는 보기는 좋지만 고립무원, 즉 고독의 기운을 발산합니다. 그리고 금기운은 어깨뼈에 힘을 주는 의미도 있다는 점에서 각을 잡는 것과 연관되는데요. 그래서 턱 부분이 각이 진 사람의 형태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수기운이 부족하거나 없을 때입니다. 수와 연관되는 기관은 내분비계인데요. 확장하면 호르몬 계통의 조절 기능입니다. 임파선, 편도선, 갑상선과 같은 기관과 관련됩니다. 눈에 보이는 얼굴 부위로는 귀입니다. 수기운의 상태에 따라서 귀 부위의 빛깔이 차이가 나기도 하는데요. 이 귀의 혈색으로 관상을 보기도 합니다. 그 외에 신장과 방광, 그리고 자궁까지 수기운이 연결되는데요. 사주에 수기운이 발달해 있으면 성욕이나 정력이 강한 사람입니다. 정리를 하면 천간의 오행기운 분포는 그냥 참고만 하시되 다만 일간은 유심히 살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지지의 네 글자 기운의 분포입니다. 특히 수화 기운의 조화가 중요합니다. 지지를 보고 난 후에 천간을 보면서 천간이 지지와 연계가 될 때에만 천간의 기운을 인정합니다. 이렇게 부족하거나 없는 기운과 과중한 기운을 잘 구분해서 평소의 건강관리에 참고한다면 질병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대운에서도 제한적이긴 하지만 일부 도움의 기운을 뻗어주기 때문에 대운도 아울러 같이 고려하면 더 세밀한 참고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